네, 안녕하세요. 즐거운 과학수업 므녜 TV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위협받는 생물 다양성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래서 우리가 생물 다양성이 감소하는 원인 4개를 배웠죠. 첫 번째, 너무 많이 잡아들이는 거, 남획, 그 다음에 서식지를 파괴하는 거, 두 번째 서식지 파괴, 그리고 외래종 유입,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요, 환경오염이 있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가 소중한 생물 다양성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선생님, 근데요, 어떤 학자가 그러는데 우리가 공룡이 멸종을 해서 이렇게 생물 다양성이 감소된 것처럼 지금 생물 다양성이 감소한 거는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런 것들도 다 자연스러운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우리가 자연 활동이 아니라 인간이 인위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자연 속에서는 잘 이루어질 수 있는데, 자연 속에서는 계속 살아남을 수도 있었는데, 인간이 무분별하게 남획하고 서식지 파괴하고 외래종을 유입시키고 환경오염을 함으로써 인간이 의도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인간의 활동으로 생물의 다양성을 줄이는 거잖아요. 그런 거는 별로 좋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물 다양성이 얼마나 소중한지에 대해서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단원이 끝나면요, 생물 다양성 보전의 필요성을 설명할 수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의 수행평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들으셔야 되겠죠? 네, 옆에 보시면요, 참새가 사라지는 건 흉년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여러분, 참새가 사라지면 좀 더 좋은 거 아니겠어요? 왜냐면 참새는 곡물을 주워 먹으니까. 근데 그게 아니고 흉년과 어떤 관계가 있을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영상을 보고 오도록 할게요.
많은 사람이 즐겨 먹는 바나나. 이 바나나의 멸종 위기 소식 들어보셨나요? 현재 우리가 먹는 바나나는 단 한 가지 품종입니다. 사실 바나나의 품종은 매우 많지만 사람들의 편의에 따라 한 가지 품종만 인공적으로 재배하기 때문이죠. 단일 품종, 다양성이 없는 바나나는 바이러스와 같은 환경 변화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과거 한 차례 바나나 전염병이라는 파나마병에 의해 멸종 위기를 겪었던 바나나. 사람들은 파나마병에 내성이 있는 다른 종의 바나나를 다시 선택하여 대량 재배하였지만 다시 등장한 변종 파나마병에 의해 또 한 번 멸종 위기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생물 다양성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생물 다양성은 생태계 평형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만약 생태계가 이렇게 한 줄로 된 먹이사슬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서 개구리가 사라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먹이사슬에서 개구리가 사라진다면 개구리를 먹이로 하는 매가 사라질 것이고 메뚜기를 잡아먹던 개구리가 사라지니 메뚜기의 수가 급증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메뚜기의 먹이인 벼는 그 수가 줄어들다 사라질 것이고 결국 먹이가 사라진 메뚜기 역시 사라지게 되겠죠. 즉, 생물 다양성이 작은 생태계의 경우는 생태계가 쉽게 파괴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처럼 생물 다양성이 큰 생태계에서는 사라진 생물이 있어도 대체할 생물들이 있으므로 생태계 평형이 쉽게 파괴되지 않는 것이죠. 인간도 생태계 일부이고 생물로부터 많은 자원을 받고 있습니다. 생물 다양성이 보전되지 않는다면 개구리의 멸종으로 인해서 사라진 매와 메뚜기, 벼처럼 인간도 언제 사라질지 모릅니다.
네, 잘 보셨으면요. 여러분 생물 다양성과 생태계는 어떤 관계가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태계에서는요, 다양한 생물이 먹이 그물로 얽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생물이 사라지면 다른 생물들도 영향을 받아 생태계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죠. 그림의 가와 같이 생물의 다양성이 작은 생태계는 어떤 생물이 사라지면 그 생물과 먹고 먹히는 관계를 맺고 있는 생물이 직접 영향을 받기 때문에 쉽게 파괴가 됩니다. 근데 나와 같이 생물 다양성이 큰 생태계는 먹이 관계에서 사라진 생물을 대체하는 생물이 있기 때문에 안정을 유지해요. 그래서 보시면 가의 경우입니다. 가의 경우는요.
생물 다양성이 작은 생태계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시듯이 먹이 그물이 단순하죠. 예를 들면 부엉이가 만약에 여기에서 참새가 사라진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참새가 사라지면 얘가 없어. 그러면 부엉이 먹을 거 없어. 부엉이 먹을 거 없죠. 그 다음에 메뚜기? 메뚜기는 참새한테 먹히는 건데 메뚜기가 지금 그러면 엄청 살아남아요. 메뚜기가 많이 살아남고, 그럼 메뚜기가 많이 살아남게 되면 풀을 계속 먹죠? 그럼 풀이 없어져요. 그러면 밑에 있는 생태계가 결국 풀을 먹어야 되는 메뚜기가 풀이 없어지게 되니까 메뚜기도 없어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태계가 파괴가 되겠죠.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참새가 없어진다고 하면은 다른 것도 대체할 수 있는 게 있죠. 부엉이는 뱀을 먹거나 뭐 쥐를 먹거나 혹은 뭐 오리를 먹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더 아직은 대체하는 생물이 있기 때문에 안정을 유지할 수는 있어요. 자, 그래서 만약 이 Q 문제 풀어볼게요. 만약 참새가 사라지면 가와 나에서 메뚜기와 부엉이는 각각 어떻게 될까요? 가에서는 있자. 여기다가 해봐야 되겠는데, 있자. 여기 이렇게 여러분 선생님 적어볼게요. 가에서는 메뚜기의 개체수가 크게 증가하고 부엉이의 개체수는 감소할 것이다. 먹을 게 없으니까. 그리고 내 천적이 없어지니까. 그 다음에 나에서는 메뚜기와 부엉이 모두 개체수가 크게 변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요. 선생님이 잘 보이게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그러면 우리가 생물 다양성을 보존해야 하는 까닭은 뭐예요? 선생님 다 알겠어요. 근데 생물 다양성을 보존해야 되는 까닭은요? 라고 얘기를 하면 모든 생물은 생태계의 구성원으로서 우리가 인간과 함께 살아갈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권, 인권 이러지만 여러분 생물들도 권리가 있어요. 그리고 생물 다양성은 그 자체로 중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생물 다양성이 보존되면요, 여러분 인간도 혜택을 얻어요. 여러분들 생물 다양성이 주는 혜택을 한번 알아볼 건데, 여기 밑에 부분을 보실게요. 해보기 활동 말고 우리 주변에 물건을 만드는 재료는요, 대부분 생물에서 얻게 돼요. 식량, 의약품, 섬유, 목재 이런 거는요, 대부분 생물에서 얻는 자원입니다. 또한 미래에 필요한 식량이나 의약품도 생물에서 찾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생물의 다양성이 보존된 생태계에서 우리는 맑은 공기 혹은 깨끗한 물, 비옥한 토양 등을 얻게 되죠. 요즘 미세먼지 이런 걸로 너무 우리가 힘들잖아요. 그리고 물도 더럽고. 그런데 이게 생물 다양성이 보존된 생태계에서 맑은 공기, 깨끗한 물, 비옥한 토양 등을 우리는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산이나 바닷가에서 여가활동 우리가 하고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죠. 이는 경제적으로 따질 수 없을 만큼 가치가 큽니다. 여러분, 보라카이에 우리가 굉장히 많이 여행을 가서 거기서 힐링을 얻었는데 보라카이에 여러분 쓰레기가 너무 많이 버려지는 거야. 그래서 필리핀에서 더 이상 보라카이 여행 오지 마세요. 우리 쓰레기 처리해야 되니까요. 여러분들 쓰레기 버리고 가시잖아요. 그래서 보라카이 오지 마세요. 이러고서 여행을 막은 것도 있었어. 그렇게 따지면 내가 여행 가고 싶었던 곳에 여행을 못 가네? 이게 웬일이지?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우리는 생물을 좀 다양성을 잘 보존하게 하면서 환경 오염뿐만이 아니라 생물 다양성도 잘 보존하게 해서 우리 인간에게 얻는 것도 있고 생물의 가치를 또 존중해주는 그렇게 되겠죠. 그리고 생물에서 얻은 재료에 우리 플라스틱도 합성수지도 생물에서 얻은 거라고 볼 수 있어요. 합성수지 우리가 이렇게 직접 공장에서 만들어낸 것도 합성수지의 원료가 여러분 석탄이나 석유인데 이것도 생물의 사체가 변화해 만들어지는 거라서 생물에서 얻은 재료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까지 생물 다양성 보존에 대해서까지 배워봤습니다. 여러분, 생물 다양성을 보존하기 위해 무엇을 할까? 이 부분은 우리가 와서 수행평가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의 개인적 차원 노력, 국가적 차원 노력, 그리고 전체 사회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조사하고 만들어서 발표까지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고생하셨고 우리는 등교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